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하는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진노하며 맹세하셨습니다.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는 단 한 사람도 내가 너희 조상에게 주기로 약속한 좋은 땅을 얻지 못할 것이다. 얻기는커녕 보지도 못할 것이다. 다만 여분네 아들 갈렙만은 예외다. 그는 그 땅을 볼 것이다. 그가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따랐으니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겠다.
나 또한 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나에게까지 미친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너희 부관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들어갈 것이다. 너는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어라. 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을 찾아줄 적임자다. 또한 너희가 노획물로 잡혀갈 것이라고 한 너희 젖먹이들과 아직 옳고 그름조차 구별하지 못하는 이 어린아이들도 모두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그 땅을 주겠다. 그렇다. 그들이 그 땅의 새로운 주인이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아니다. 너희는 발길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여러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 싸우겠습니다. 여러분은 무기를 들고 전투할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그 산지로 들어가는 것을 너무나 쉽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그렇게 하지 마라. 싸우러 올라가지 마라. 내가 이 일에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너희 원수들이 너희를 죽일 것이다.
내가 그 말을 여러분에게 전했지만 여러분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명백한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가슴을 펴고 자신만만하게 산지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평생을 그 산지에서 살아온 아모리 사람이 여러분에게 벌떼처럼 달려들어 세일에서 호르마까지 여러분을 뒤쫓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당한 뼈아픈 패배였습니다. 여러분은 돌아와 하나님 앞에서 통곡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조금도 거들떠보지 않으셨고 관심조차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전만큼이나 오랫동안 가데스에 머물렀던 것입니다.
34, 37절입니다. 민수기 14장에 의하면 정탐꾼들의 절망적인 보고를 들은 온 백성이 밤새 소리를 높이고 부르짖고 통곡을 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이 두려워지자 이집트 땅을 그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이집트에서 노예로 일하다 죽었거나 광야에서 고생하다 죽었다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쓰러지게 할 작정이구나. 불신을 넘어 하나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하나님께서 학대받던 이집트로부터 그들을 구출해 주셨는데 차라리 이집트 노예 생활이 더 나았다니요. 더 이상의 배은망덕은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로 돌아간다는 것은 사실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죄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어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이 다시 죄의 노예로 돌아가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들의 반역은 구체적 행동 지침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우두머리를 다시 뽑아 이집트로 돌아가자. 이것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권을 지닌 모세와 아론을 끌어내리자는 것이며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 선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경노하셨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으나 하나님은 백성들의 말을 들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당신이 들은 대로, 즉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고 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여기에는 현 세대 모든 사람이 해당됩니다. 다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예외였습니다. 모세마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여기서 민수기와 신명기의 보고 차이를 볼 수 있으며 이는 시편 106편에 나타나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모세의 가나안 땅 입성 금지는 모세 실수와 불순종으로 인한 징벌 성격이지만 신명기는 백성들의 불순종에 대해 모세가 책임을 지고 백성들과 더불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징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시기적으로도 차이가 있는데 백성들은 정탐꾼 사건 때 모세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발생한 식수 불평으로 그러한 징벌을 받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민수기와 신명기 신학과 자료 차이 때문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신명기와 민수기 초점이 다르고 과거의 사건들을 뭉뚱그려 기술하는 특징 때문에 생긴 차이로 볼 수 있죠. 민수기와 신명기의 엇박자를 다음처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민수기 13, 14장 정탐꾼 사건에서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제1세대 징벌에서 제외됩니다. 이것은 모세가 백성 지도자로서 제1세대 반란의 책임을 지고 가나안 땅 입성 금지 대상에 이미 잠정적으로 포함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어떤 조직이나 집단의 지도자가 구성원의 잘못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은 사회적 관행이기도 하죠. 신명기는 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듯합니다. 둘째, 나중에 민수기는 백성이 식수 문제로 재차 불평을 쏟아낼 때 혈기를 부린 모세의 가나안 입성 좌절을 확정합니다. 그렇다면 신명기에서 현재 모세 회상은 정탐꾼 사건과 얼마 후에 식수 불평 때 확정된 모세 징계를 묶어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모세의 징벌도 사실 그 발단은 식수 문제로 인한 백성의 불평과 반란에서 비롯된 것이죠. 분명 두 책은 초점을 둔 강조가 다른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민수기는 모세의 실수와 그에 따른 책임에 더 초점을 맞춘 반면 신명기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 백성들의 반란에 더 집중합니다.
분명한 것은 민수기에서는 암시만 되어 있으나 신명기에서는 이미 정탐꾼들이 주도한 온 백성의 반역 사건에서 모세가 백성의 대표로서 제1세대 징벌을 함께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해 줍니다. 38절로 40절입니다. 제1세대 회중 전체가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할 것이라는 징벌을 받았으나 갈렙과 여호수아만은 예외였습니다. 그 둘은 제2세대가 될 어린 자녀들과 함께 훗날 그 땅에 들어가는 복을 누릴 것입니다. 특별히 여호수아는 모세에 이어 어린 자녀들, 곧 제2세대를 이끌 모세의 후계자인 이유로 더욱 중요한 인물이죠. 여전히 모세가 대표자로서 실권을 행사하고 있지만 그는 현재 이미 모세의 후계자로 위임된 상태로 일종의 수습기간이나 인수인계 기간을 보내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전부터 사실 여호수아는 내정된 후임자로 줄곧 모세를 보좌하는 일을 해왔으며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는 표현도 그의 후계자 지위를 암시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정탐꾼들의 두 가지 보고, 즉 긍정적 보고인 거대한 과일들과 부정적 보고인 거대한 족속 중 긍정적 보고에 집중하여 백성들을 설득했으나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39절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도 민수기를 배경으로 한 표현이죠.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 아낙자손에게 전멸당할 바에 이집트 땅에서 노예로 일하다 죽거나 광야에서 고생하다 죽었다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다 자신들은 떼죽음을 당하고 처자식들은 포로가 되어 첩이 되고 종으로 전락하는 것보다는 100번 낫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자녀들의 세대가 이제 그 약속의 땅을 누리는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제1세대는 불순종의 대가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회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홍해길은 아카바만의 홍해를 가리키며 따라서 그들은 북진을 멈추고 이제 뒤로 돌이켜 홍해를 향해 남진하여 광야로 다시 들어가야만 합니다. 41절로 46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기로 결정합니다.
모세는 뒤늦은 그들의 결심과 어리석은 역행을 만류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법궤는 진영 안 성막에 머물러 있으며 순종하는 모세는 그분 곁에 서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총사령관 없이 전쟁터에 나간 고집스런 이스라엘 군대는 벌떼처럼 달려든 아모리 족속에게 대패당하고 호르마까지 퇴각하게 됩니다. 민수기에서는 아모리 족속이 아닌 아말렉인과 가나안인들이 그들을 무찔렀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즉 신명기에서는 아모리 족속을 가나안 대표 부족으로 부각시키고 있는 것이죠. 전쟁에서 패하고 돌아온 백성은 대성통곡했으나 하나님은 그들의 뒤늦은 탄원을 듣지 않으시고 외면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벌은 가혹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가데스를 중심으로 오랜 세월 광야에서 방랑해야 합니다. 가데스에 여러 날을 머문 회중은 결국 그곳을 떠나 광야로 들어가 2장에서 보듯이 세일산, 아카바만 해변 일대와 바란 광야를 유랑하면서 다시 훗날 아마 제40년에 가데스로 되돌아와 거기에 진을 칩니다. 결국 정탐꾼 사건 이후 그 기간이 대략 38년 세월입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원래 시내산에서 가데스까지 거리는 열 하루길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땅 입성이 원래는 많은 세월이 필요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여곡절 끝에 시내산에서 가데스까지 수개월이 걸렸지만 그들은 바란 광야 가데스에 도착한 후에도 즉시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포기했습니다. 정탐꾼들은 40일 동안 그 땅 전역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하루를 1년으로 산정하여 그들은 앞으로 모압 평지에 도착할 때까지 40년의 세월을 광야에서 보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열 하루 여행길 이후 들어갈 수 있었던 가나안 입성은 불순종으로 인해 40년이라는 한참 뒤로 연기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는 동안 세대가 교체됩니다. 믿음대로 될 심판, 믿음대로 될 구원, 앞당겨진 심판, 꼼짝 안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